형식적인 얘기 말고 정말로 여러분들 입장에서 필요한 말씀들을 간략하게 핵심적으로 해주시면 정부 정책 결정에 크게 도움이 되겠습니다. 네. 이게 여러분들 발표 시간을 많이 드리려고 그냥 최대한 빨리 끝내버린 것 같아요. 네. 네, 앞뒤로 여성분한테 기회를 한번 주시죠.
아, 네네.
아까부터 계속 손 들고 계시죠.
고맙습니다. 예.
이렇게 할까요? 시간을 조금 더 연장을 해서 제가 다음 일정을 조금 미루기로 하고,
예.
뭐, 얼마나 우울하겠어요. 여기까지 와가지고 말도 못하고 하면. <laughs> 의견을 말씀을 못 하시는 부분 또는 부족한 부분을 다 메모해서 내면 우리 다 검토하라고 했는데 오늘도 그 준비는 돼 있죠? 혹시 안 했어요? 오늘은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.
뭐 이렇게 자리에서 또 받아 적도록 하겠습니다. 예,
지금이라도 뭐 백지라도 드려가지고 전부 다 메모해서 받도록 하시죠.
예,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하고, 네. 현장의 의견이 정말로 중요하니까요. 지금 당장 대안이 있으면 결론만 말씀해 주시고 아니면은 나중에 검토해 주도록 하시죠. 시장은 경쟁적으로 조성할 수 있게 하고 감시 기능은 떼가지고 별도로 하자 그 말이에요. 그래서 그건 검토를 한번 해봐야 될 좋은 지적 같습니다. 그게 뭐예요? 큰 회사 사고 친 게 뭐예요? 기업들이 안 써준다 그 말이에요, 결론은? 불공정하거나 불투명하게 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잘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전보다는 좀 나아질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예를 들면 국민 안전에 뭐 위험이 없다든지 뭐 이런 것들은 과감하게 좀 해제하든지 변화를 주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실제 그 문제 있죠. 이랬다 저랬다 하면 기존의 연구 성과가 사장되기 때문에 그러지 않게 지속성을 보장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좋은 말씀 많이 들었고요. 뭐 저야 비전문가라서 반쯤은 알아듣고 반쯤은 못 알아듣는데 여기 오늘 기재부 장관부터 많은 분들이 함께 오셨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 말씀을 다 잘 기억하실 겁니다. 그리고 내부적으로 바이오 관련 정책 수립 시행이 하는데 오늘 여러분들 말씀이 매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